인기 뭔데 인기 뭔데?
이걸 어떻게 마셔? 이거? 자, 한번 먹어봐, 참. <laughs> So good, you know? You know? 안녕하세요. 인트로를 늦게 찍습니다. 저희가 어디 가냐면은 인도 뉴델리 가요.
인도 갑니다.
인도 뉴델리를 가는데 저희가 <laughs>
뭘로 가느냐? 출장으로 갑니다.
출장으로 가고요. 근데 저희가 티켓을 조금 <laughs> 잘못 산 건 아니고 늦게 사는 바람에 에어인디아가 다 품절이 났고 대한항공 가격이 너무 폭등해가지고 저희가 타이 방콕 경유해서 가요. 경유해서 갑니다. 경유해서 가다 보니까 16시간. 근데 이게 가격이 너무 좋다 보니까 또 이걸 포기할 수가 없었어요. 인도 왕복인데 80만 원대여가지고 몸을 갈아서 갑니다. 젊을 때 고생하지. 그쵸?
직행은 200만 원이었어요.
<laughs> 200만 원 더 됐어요. 아무튼 20대 때 고생해야죠. 안녕하세요. 어제 새벽에 인도 뉴델리에 도착해가지고 좀 푹 자고 일어나서 몰골 정비 좀 하고 이제야 인사드립니다. 어제 갈수록 좀 몰골 상태가 안 좋아져가지고 거의 제 얼굴 안 나오게 찍었는데 자고 일어나니까 좀 괜찮아졌어요. 그렇습니다.
넌 늘 이뻐.
고마워. <laughs> 너도. 저희 다른 한국 분들이랑 같이 이동하려고 먼저 1층 로비에 내려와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인도 뉴델리에 위치한 노보텔 호텔입니다. 조식 식당이 저기에 있고요. 여기는 1층에 좀 특이하게 라운지가 있어요. 그리고 저희 방은 2층인데 2층에 뭐 헬스장이랑 수영장이랑 그런 것들이.
등등 다 있습니다.
네, 저희 박람회 집 <laughs> 들어와요. <laughs> 아니 저 싫어. <laughs> 분장이네 분장. 이렇게 무거운 가방 메면은 여기 어깨에 멍드는 거 알죠?
멍 지금 벌써 들었습니다.
<laughs>
갑시다.
갑시다. 이 에어로시티가 공항 근처에 있는 뭐 영종도 같은 데 이루어져 있는 호텔 단지 그런 데인가 봐요. 외국인 관광객들이랑 비즈니스 좀 그런 손님들 받는 그런 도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는 되게 깔끔하고 경비도 되게 삼엄한데 여기 밖을 나가야지 이제 진짜 인도겠죠? Korea Industry Expo 빠르게 전시장 컨디션 체크하고 간단하게 디스플레이하고 관광은 아니고요.
관광.
그냥 좀 볼거리 있나 좀 보려고. 저희 거래처 만나가지고 같이 길거리 음식 먹으러 갑니다. 하하. 리뷰. 진짜 이런 데를 왜 가고 싶어? 길거리는 지저분하고 소변 냄새가 나며 차들의 경적 소리는 시끄럽고 물때 음식이 숨쉬기 힘들다.
찬드니?
어? 아니.
찬드니 초크.
찬드니 초크 마켓. 저희 찬드니 초크 마켓을 갑니다. 기쁘신가요?
저희 지금 그래서 인디아 게이트를 갔다가 악명 높은 네, 악명 높은 마트를 하나 들릴 거고요.
찬초크. 찬드니 초크.
그 다음에는
관광지 좀 몇 군데 둘러갔다가 이제 숙소.
<laughs> 네, 좋습니다. 아시아 한 사람이에요?
एक भी नहीं गई यार।
아저씨 싸워.
राइट होना है।
어서 원만히 합의하고 <laughs> 저희 좀 데려다 주세요.
तो एक भी ना तो निशान लगा रखा ना कुछ लगा रखा है यार।
저 1시간 걸려요.
저희 인디아 게이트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앞에서 길거리 음식을 파는. <laughs> Oh shit. 마시세요. 마시세요. 가위바위보 진 사람 마시기?
진짜 할래? 나 진짜 해.
<laughs>
나 해.
이걸 어떻게 마셔?
이거는 좀 그런데?
인디아 게이트에 왔습니다. 우와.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이게 벽에 자세히 보면은 이제 1차 세계대전 때 전사하신 분들의 이름이 새겨져 있습니다.
트로트 가수.
어떤 화장품 쓰냐고 물어보는데요?
미치겠다. 인기 뭔데 인기 뭔데 인기 뭔데. 제가 뭔데 같이 찍어?
오, 온다. 막 하나둘씩 온다.
어떠셨습니까, 인디아 게이트?
쉽지 않네요.
네.
인디아 게이트는 쉬운데.
I'm Korean.
저는 명준 대표님 쉽지 않아요.
왜요?
I'm from Korea.
아니, こんにちは라고 하잖아.
확실해, 그 관종의 그게.
아니, 저희가 여기를 가는 게 아니라 여기를 간대요. 와르르. 덜덜덜덜덜. 지금 핸드폰 뺏길까봐 꽉 잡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덜덜덜덜덜덜. 덜덜덜덜덜. 지금 찬디척 마켓이라는 곳을 왔는데 가방 털릴까봐 앞에 놨어요. 덜덜덜덜덜덜덜덜 덜덜덜덜덜덜 덜덜덜덜덜덜 덜덜덜덜덜. 조금 무섭긴 하지만은 든든한 박프로님과 있어서 무섭지 않아. 아, 지하철.
이어지네요.
그 와중에 여기에 지하철이 있는 인도 클래스. 여기가 <laughs> 관광객들이 올만한 곳은 아닌 것 같아요.
야생.
아니, 괜찮습니다. 네. 드세요. 오, 뭐야, 안에 뭐 들어간 거야?
둘이 이거 하나 먹어 그럼.
저 괜찮습니다.
만드는 과정 한번 찍고.
저 진짜 괜찮습니다.
먹어볼게요.
네. <laughs> 어때요?
어때, 어때?
솔직히 어때요?
매워.
<laughs> 스파이시?
대표님 못 먹어요 이거.
아, 저 진짜 괜찮습니다. 저 진짜 괜찮습니다. 동호 한번 아, 진짜 한번 먹어봐, 참.
팀에서 하나 먹어.
진짜 미안해.
아니 형, 국물만 조금 먹어.
아니, 괜찮습니다.
맞아, 한번 먹어봐요.
이건 화장품이 상관없을 것 같아요.
한번 먹어봐요, 진짜로.
아니야, 근데 진짜 못 먹을 맛은 아니야.
맞아, 맞아.
조금 매워.
괜춘?
맵진 않아. 매운 것 때문에 그렇지 못 먹을 정도는 아니야.
어때요?
Good, good.
끝! 끝!
매워, spicy, spicy.
맵지?
짜요.
음식 소감 어땠어요? 아까 먹은 거?
오, 진짜 이에요.
어디 갈 때마다 이렇게 그 보안 검색대가 있는데 <laughs> 고장났어요. 무슨 의미가 있나 싶어. 레드 포트이라는 성인데 와, 진짜 길다. 저 끝까지 안 보여요. 근데 여기 놀이동산이 있네? <laughs> 가족 사진 찍는다. 아직 스타송이 준비되지 않았어요.
빨리 긴장하지 말고 웃어.
긴장하지 마세요. 웃으세요.
다들 줄 섰습니다. 줄 섰어요.
그니까요. 그만, 그만 좀, 그만.
택시 기다리는 중. 오나봐. 왔다. 저희 식사하려고 호텔 근처에 있는 몰에 왔습니다. 저녁 식사로 여기 식당 어디죠?
Clean. Chicken pizza.
클린인가요? 클린 익스피리언스. 일식 중식 같이 하는 레스토랑 왔습니다.
Pizza.
오, 피자 빨리 나왔네.
피자?
Chicken pizza.
Thank you.
오, 치킨 피자랑 콩이랑 트러플 들어간 만두.
And I guess two shot of Yamazaki, please. Short Yamazaki small. Single.
이건 뭔지 모르겠어.
Yeah, single for 못 먹어요. 이게 그거네.
저희 이제 저녁 식사 마치고 호텔로 가고 있습니다. 저희 내일 또
강아지도 보여주세요.
이제 너무 적응이 됐어요. 우리 강아지들 막 길거리 강아지들 겁나 많지만은 근데 내일 또 박람회를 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은 요 정도만 하고 들어가서 좀 쉴게요. 하하. 진짜 아니야. 저희 지금 방에 왔는데 저희 룸키가 두 개 다 작동을 안 해요. 진짜 별일이다. 프론트 갔다 와야겠다. 룸키가 작동을 안 한다고 말하러 왔는데 직원 한 명이 응대 중이네요. 우리랑 같은 증상을 앓고 있나? 근데 그 와중에 옆에 바가 있어서 너무 시끄러워요. 미쳐버리겠네.
달러.
힘겹게 힘겹게 들어왔는데 그래도 룸 청소를 기가 막히게 해주셨네요. 이거 팁 드려야 되잖아요. 그쵸?
아니요.
<laughs> 네.
돈 없어.
<laughs> Good morning. 저희 조식 먹고 박람회장에 가서 오늘 좀 미팅이 많아가지고 미팅도 하고 이런 바이어들도 발굴하는 하루를 보낼 거예요.
파이팅.
그렇죠?
네, 힘냅시다 오늘도.
아자아자 화이팅!
파이팅!
제가 어제는 조식을 안 먹었는데 오늘은 조식을 먹으러 왔습니다.
아하.
왜 도로 막 한가운데 소들이 있을까? 와우. 현다이, 투싼, 기아 부스. 정말 우리나라 대단해요.
우와. 차 봐, 차.
와, 깔쌈하다.
차 수준이야.
<laughs> 미쳤다 진짜. EV9. 저희 친한 <laughs> 인도 아저씨가 와가지고 저희 제품 응대하는 거 도와주고 계세요. 화장실 가는 길에 현대부스에서 퀴즈쇼를 하고 있길래 갔는데 아이오닉 실루엣을 보고 맞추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바로 아이오닉 5라고 했더니 이렇게 텀블러를 주셨어요. 사람들이 다 아이오닉 5를 모르더라고요. 현대차 많이 보이긴 하는데 아직 현대 전기차가 인도에서 막 활성화되어 있진 않은 것 같아요. 현대 파이팅! 아, 첫째 날 생각보다 정말 괜찮은 바이어들이 많이 와가지고 뜻깊었던 것 같아요, 진짜로.
10초 전하고 대화가 다르네.
<laughs> 아, 느낌이 좋습니다, 인도.
맞습니다. 인도 괜찮습니다.
네. 근데 이제 인도의 그 바이어들이 막 이집트나 이런 데서 넘어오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사우디아라비아 등등에서 많이 오셔가지고 또 이렇게 다양한 국가들에도 또 길이 열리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역시 재빠른 한국인들 그새 나와가지고 다 타고 있어. <laughs> 6층이 프리미어 라운지인데 봐봐, 저희 못 가요, 서민이어가지고.
저희 못 가요.
진짜 기가 차네 진짜로. 저희 저녁 먹으려고 호텔 1층에 있는 식당에 왔습니다. 그래도 나름 5성급 호텔이라서 그런지 깔쌈합니다. This is tandoori chicken. It looks like a 굽네 고추 바사삭, right?
Yeah, right. 고추 바사삭 어떤데?
맵고 짜고.
이 정도면 인도 안 맞는 거 아니야?
<laughs> No, I love India. I love India person.
이제 India my subscriber India person. I love you guys.
<laughs> 누가 보면 구독자 500만 명.
<laughs> 저희 오늘 조식 먹는데 라면 가지고 왔거든요. 근데 물을 통수배하게 따라주셨어. 둘째 날 어때요?
장난 없습니다, 진짜.
아니, 얼굴이 더 까매지셨어요. 혈색이 안 도시는 것 같은데?
Hi.
<laughs> 케이프 부족이네요. 인도 사람들이 윷놀이 하고 있는 풍경입니다. 둘째 날 끝. 근데 뿌연 거 보여요? 이거 다 미세먼지에 안개가 합쳐진 거예요. 근데 지금 벌레도 너무 많아가지고 미쳤어요. 너무 간지러워. 진짜 공기 <laughs> 벌레 대박. 사방대가 모기고 사방대가 먼지고 사방대가 안개예요. 미쳤어. 저희 오늘 여기 인도에 있는 좀 큰 회사 바이어랑 저녁 식사를 하겠습니다. 저희 레스토랑 예약해놨다고 하셔가지고 일단 호텔에서 만나기로 했어요. 하하. 저희 지금 바이어가 기사님을 동행하셔가지고 네, 벤츠 타고 저녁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런 대접 받아도 되나요?
안 되죠.
<laughs> 감히 저희 풀 정장 입었어야 됐네.
감히.
우리 좀 버르장머리 없었던 거 가지고.
근데 저 폴로 입었어요.
Not letter. Sun, sun.
동수 어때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laughs> 저희 이제 저녁 식사하고 저희 호텔에 데려다 준다 하셔가지고 가고 있어요. 제가 근데 이제 영어 공부를 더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인도 분들 발음이 너무 다양하니까. 그래도 이제 오늘 만나신 이제 <laughs> 임원분들이죠. 근데 그런 분들의 발음이 괜찮은 편이기도 했는데 저희가 좀 중간중간에 너무 못 알아먹겠는 거예요.
임원분들.
근데 이제 대충 알아먹은 척 하긴 했는데 그래도 중요한 말들은 놓치지 않았겠죠?
맞아요. 중요한 말은 솔직히 호텔 로비에서 했었죠.
<laughs> 호텔 로비에서 좀 비즈니스 다 하고 밥 먹으러 간 거여가지고.
<laughs>
근데 뭐 호텔 로비에서도 조금 <laughs> 못 알아먹긴 했는데, 아 근데 뭐 이제 뭐 계속 왓츠앱으로 이제 소통하면서 할 거기 때문에.
그쵸. <laughs>
아무튼 수고 많으셨네요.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저희 아니 경유 타고 고통스럽게 와가지고 또 이렇게 인도에 있는 큰 기업 임원분들이랑 저녁 식사도 다 하고. 근데 그분들이 우리 보고 박람회 더 이상 할 필요가 없대요. 어차피 이제 자기네들 있는데 왜 우리 보고 하니. 근데 아까 그리고 어제 왔는데 우리 다른 애들이랑 미팅하고 있는 거 보고 조금 그랬대.
그런 거 하겠다는데.
<laughs> 조금 그랬대.
근데 우리가 그 전에 이런 기업인지 몰랐으니까
<laughs> 그니까 저희는 이제 이렇게까지 큰 회사인지도 모르고 우리한테 이렇게 관심이 있는지도 몰랐거든요. 우리 제품으로 약간 어떻게 할 건지 플랜까지 짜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감동 플러스 왜 이렇게까지 잘해주고 싶었는데 다 네.
감동이었습니다.
나름 근데 저 한국에 왔을 때 제가 막 택시 불러가지고 이렇게 문까지 열어주면서 했거든요. 제가 다른 바이어들한테 그렇게까지 안 해요. 근데 그렇게까지 안 해드렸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완전 이렇게 막 좋은 차에 좋은 식당에 막 이렇게 또 풀코스로 대접을 해주시니까 정말 감동이고요. 다음 달이나 아니면 다다음 달쯤에 한국 온다고 하셔가지고 그때 제가 제대로 대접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아무튼 동수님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내일도 이제 마무리 하러 가려면은 내일 근데 우리 해야 돼요?
다 팔러 가야 돼요.
물건은 팔고 어차피 바이어도 잡았으니까 네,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다 팔러 가야 돼요.
예. Good morning. 오늘은 참깨라면 하나씩 들고 조식을 먹으러 왔습니다.
뭐야?
저는 갈수록 아침이 부실해지는데 이 친구는 입맛이 되게 좋나 봐요. 입맛이 좋은가 봐요.
왜?
음료도 두 잔에다가 아니 3일 중에 컨디션 가장 좋으신 것 같아요.
야, 먹고 살아야지.
<laughs> 아니,
이거 뭐야?
아침에 뭐 얼마나 먹는 거야? 어? 내일 K-팝 콘테스트 하나 봐요. 나 진짜 야무지게 1등 할 수 있는데 랜덤 플레이 댄스도 하고 그러나 봐요.
오케이, 오케이. Just 1500.
저희 이제 기념품 사러 쇼핑센터에 가는데 저희 바이어랑 이분이 노래를 서른 즈음에를 들으십니다. 어? 노래 바꾸셨어. 저기 완전 삼국시대 막 유적지가 있는데요. 저희 이거 좀 친한 분들 주려고 샀어요. Small 코끼리인데 안에 새끼 코끼리가 있어가지고 또 복을 상징한다고 하네요.
코끼리 하면 코끼리.
동수가 커피 먹고 싶다고 하셔서 <laughs> 찾고 있습니다. 완전 인도 공예품들 그리고 수제 제품들이 되게 많은 곳이라고 합니다. Gold? Real gold?
Real gold.
와,
진짜 real gold?
24K gold예요.
우와, 그럼 여기 다 골드 천국이에요 지금.
맞네. 금을 이렇게 놔둬도 돼?
<laughs> 금 패킹한 상태. <laughs>
<laughs> 그 인도 오시는 분들은 여기에서 쇼핑을 해야지 덤탱이를 안 당한대요. 일반 시장을 가면은 가격 흥정하느라고 굉장히 피곤한데 여기 쇼핑타운은 정부가 운영하기 때문에 가격 흥정할 필요가 없대요. 다 정가, 정직하게.
지금 회사 사람들 선물 주려고 하나씩 샀습니다. <laughs> 하나씩.
나뭇가지에다가 흑연을 박아가지고 만든 수제 연필.
진짜 진짜 나뭇가지입니다.
진짜 사람이 하나하나 손수 만들었대요. 저는 진짜 맘 같아서 이것도 들고 가고 싶은데
<laughs> 어떤 건지 알아요? 이거요. <laughs>
이거는 진짜 유적지 훔쳤다고 좀 오해를 받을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집에서 박물관인 척 하려고. <laughs>
<laughs> 아니, 이거 좀 딱 그 집에 들어갔을 때 딱 가운데다 세워놓으면은 이렇게 테이블에 세워놓으면 좀 간지날 것 같아서.
무서울 듯.
이제 저녁 먹으러 타마샤라는 곳에 왔어요. 저희 이제 내일 한국에 돌아가기 전에 우리 또 진귀한 부회장님이랑 함께 식사하러 왔어요. 또 알아서 시켜주셔가지고 저희 메뉴 봐도 모르니까 좋습니다. 짠! 저희 지금 야외에 앉았고 안에 실내는 조금 인도 스타일이에요. 좀 인도 스타일인데 저희는 힙한 거 좋아하기 때문에 밖에 앉았습니다.
지금 이제 다 일정 끝나고 이제 숙소 가려고 택시 불러주는 중이에요. 지금 바이어분께서 지금 택시까지 다 결제해 주시겠다고 해가지고 <laughs> 이렇게 저희의 비즈니스는 끝났습니다.
Hey, my PD.
<laughs> <laughs> 길거리 아이스크림 매장 찾으신다면 꼭 여기 오세요.
여기 파르마샤 레스토랑의 앞에 있는 아이스크림 트럭이 so good, you know? You know?
I know, I know.
Yeah. 여러분, 드디어 저희 이제 집에 갈 거예요. 여기 인도 뉴델리 국제공항에 수속을 마쳤고요. 너무너무 다들 느리고 줄은 길고 그래가지고 힘들었어요.
또 여자줄 남자줄 따로 있어요.
<laughs> 근데 여기 인도 국제공항이 생각보다 되게 커요. 아무튼 이렇게 저희의 첫 번째 인도 출장 겸 여행은 끝났습니다. 야, 어때? 저 사방 군데가 이렇게 불교적 조형물들이 있어가지고 참 새로웠답니다. 하하.